나 괜찮아?
네, 청순해요.
고마워.
네, 저는 어때요? 괜찮아요?
어때요?
실물로 처음 봬요.
아,
신기하죠?
와.
저도 처음 봬요.
신기하죠?
뭐 생긴 게?
뭐야?
아유, 또 오랜만에 오셨네요.
1년 만에 저번 컴백 때 오고 싶었어요.
일정이 안 맞았나 보네요.
네.
아, 일정이 안 맞았어요.
맞아요.
진짜 다 했는데 조합이 안 맞았어.
일정을 맞췄어야죠.
그래서 제가
나오고 싶다는데.
자, special guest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무대에서 완벽하고 카리스마 넘치는데 배텐만 오면 이상하게 개그캐로 변하는 걸그룹이죠. 자칭 띨띨좌 김유연, 팬칭 웩웩이 김채원 두 분 어서 오세요.
아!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Hi 트리플에스.
Hi 트리플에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트리플스입니다.
트리플에스입니다.
아!
한 분씩 또 인사 좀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제 조금 달라진 나로 돌아온 유연입니다. 왜냐면 제가 요즘 여기를 통해서 띨띨하다 이런 걸 많이 받았는데 이제 그러지 않습니다.
뭐야? 예. 예.
이제 스마트함으로 이제 좀 사람들의 우상이 되어서 좀 광고를 좀 노리고 있습니다.
오늘 명예회복하러 나오신 거예요?
아, 네, 맞아요. 진심이에요. 그래서 좀 약간 스마트하기 위해 이번 마피아도 이길 겁니다.
스마트라고 하니까 조금 열받는 부분이 있는데.
아, no.
No, no.
<laughs>
자, 채원 씨도 좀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첫 출연하게 된 채원입니다.
아, 예.
아.
트리플 S는 처음 오시는 분들도 워낙 배텐이랑 이게 뭔가 토크가 잘 돼가지고 오늘 기대하고 있고요.
네.
웩웩이라고 하시는 별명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네.
웩웩좌는 무슨 뜻인가요?
저희가 4차원이라 가지고 팬분들께서 지어주신 외계인, 외계인 줄여서 웩, 웩 이런.
아, 웩웩.
네.
렉, 렉.
멤버가 워낙 많다 보니까 트리플 S는 배텐에 이제 두 분씩 나오실 때마다 새로운 케미들을 볼 수가 있고, 특히 또 이제 서로 잘 몰랐던 부분을 오늘 방송을 통해서 알게 되고 뭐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더라고요. 두 분은 어떤 케미이신가요?
맞습니다. 사실 저번에 제가 다현이랑 나왔었잖아요.
네.
이걸 나오고 나서 정말 친한 사이가 됐고요. 진짜로. 그리고 채원이랑도
네.
저희.
그때 다현이랑 비슷한 상태예요.
아, 지금 같이 차 타고 오면서 좀 얘기를 해보고.
친해지고 싶은 멤버들은 여기 나와야겠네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가 친하게 만들어드려야겠네.
사실 하연이도 여길 나오고 나서부터 좀 친해졌어요. 근데 <laughs> 아니, 저한테 배텐이 약간 친해지자요 약간 이런 프로그램이에요.
이러면 유연 씨에게 무슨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어? 평상시에 어떻게 지내는 거예요? 친해지자요?
네, 멤버 한 명씩
<laughs> 친해지길 바래도 아니고.
친해지자요.
아, 그렇군요.
친해지자요.
타이틀곡 깨어. 곡 소개 누가 해주실 거예요?
제가 하겠습니다.
네.
예.
이제 저희의 깨어는 희망과 절망 그 사이에서 고통받고 힘들어하는 청춘들에게 우리 트리플 S가 함께 하자, 우리 함께 이겨낼 수 있다 라는 메시지를 담은 곡인데요.
네네.
이 노래도 이제 랄랄랄랄랄라가 많이 반복이 돼요.
네네.
근데 조금 귀신 같은 느낌이 나는 랄랄랄라예요.
좋다는 얘기예요?
들으셨죠?
아니면 <laughs> 두 분이 혹시 랄랄라 부분 혹시 합을 살짝 보여주실 수 있는지?
5, 6, 7, 8 랄라랄라.
6, 7, 8. 랄라랄라.
아, 이게 저희가 랄랄라 너무
네?
맞아요. 너무 많아요.
많아서 약간 little bit 헷갈리는데 랄라랄랄라 이거야.
네.
네, 랄라랄라랄랄라 랄라랄랄라 깨어나 이제.
6, 7, 8
유현 씨는 컨셉이 마음에 안 들어서 운 적도 있는데 이번 활동 컨셉은 뭔가요?
이번 활동 컨셉은
예.
뭔가 조금 덜어내는 많이 메이크업이나.
뭐지?
덜어내는 메이크업?
네.
근데 이번에 하면서 컨셉이 되게 제가 솔직하게 느낀 바는 뭐냐면요. 이제 좀 <laughs> 아, 잠깐만요.
저기 왜 뭐죠?
뭘 느끼셨죠?
<laughs> 그러니까 저희가 맨날 컨셉이 불량 청소년 이런 거예요.
예. 네네.
근데 이제 저도 이제 25이고 학생에서 좀 벗어난 걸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조금은 있어요. 네, 그게 저의 이번 컨셉에 대한 생각이에요. 근데 <laughs>
무슨 말이죠?
아니, 왜 별명이 1년
뭔가에서 예.
아니 그게 그러니까 저희 컨셉이 이제 불량 청소년, 약간 방황하는 청소년,
전에 저 별명으로 지었는지 좀 알 것 같은데요?
네네.
10대 청춘 이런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그러니까
네.
마음에 들어요?
그런데 마음에 드는데 이제 저도 25이니까 조금은 다른 거에 도전해보고 싶다.
아, 학생이 아니 좀 성숙된 걸 하고
아.
맞아요. 이제 좀 바른 학생이라든지 이제 저희가 맨날 의상이 보면
싶다. 아,
교복.
교복이나 아니면 뭐 좀 약간 시장 바닥에 있는 그런 이름이 거지착이었어요.
맞아요. 거지착이었어요, 이름이. 맞아요. 의상 하나 이름이.
아,
근데 이제 그만 거지 같고 싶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laughs>
굳이 말을 하면 저도 조금 세련되고 멋있고 so cool, chill 약간 이런 컨셉 해보고 싶다.
어, 아니, 걸그룹에서 <laughs> 이런 단어가 나오나요?
아. 예.
네, 맨날
트리플 S는 합니다. 예.
어,
자, S5 김유연, S21 김채원. 숫자 차이가 있는 만큼 데뷔 연도도 차이가 있는데 2년이나 차이가 나네요.
네.
예. 텃세 같은 건 혹시 유연 씨가 안 부렸습니까?
<laughs> 고민하는 거 보니까, 예,
없지 않았네요. 그러니까
정말 없었어요.
정말 없었어요?
네.
정말 이상해요.
정말 없었고.
그리고 6살 차이가 나고 그래서 예, 좀 무섭나요 혹시 평소에?
맞아요. 평소에는, 처음에는 뭔가 언니가 이렇게 차가운 이미지가 있으니까 뭔가 살짝 다가가기 어려웠지만 요즘에는 너무 행복해 보이고 편합니다.
아, 편하다.
그러니까 제가 좀 인자한 편이에요, 팀에서.
<laughs> 인자하다는 건 누가 잘못했을 때 나오는 멘트잖아요.
에, 약간 그래도 좀 채원이랑 저랑 MBTI가 또 똑같아요.
맞아요.
뭐죠?
뭐예요?
MBTI가?
INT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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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연 씨가 I예요.
네.
그렇군요. 예.
I시죠?
저 I죠. 예.
네.
오.
E시죠?
저 E예요, E.
Oh my god.
예.
<laughs> 너무 잘하.
또 영어를 또, Oops?
지금 영어, 예, 약간,
It's okay?
아, 근데 이제 영어가 좀 그냥 나오나 봐요. 어떡해.
영어를 잘하시나 보네.
자, 그리고 채원 씨는 특기 중에 특공 무술이 있어요.
오.
네.
아버님의 피를 이어받았다. 그래서 아버님께서 특공 무술 관장님이시네요.
맞습니다. 네, 맞아요.
와, 그럼 이게 특공 무술도 이제 단수가 있나요?
네, 있어요.
몇 단이세요?
아빠는 잘 모르겠어요.
오,
<laughs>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아빠는 모르겠어요.
네, 아빠는 모르겠어요.
네.
그러면 본인도 특공 무술을 좀 배우셨고 어느 정도 급수입니까?
네, 배웠었어요. 저는 3단이었어요. 특공무술 3단, 합기도 3단.
야, 그러면 본인이 합기도 3단에 특공무술 3단이면 관장님인 아버님께서는 진짜 엄청난 유단자시겠네요.
그럴 것 같아요.
와.
멋있다.
근데 이거 하늘날기랑 순간이동 이거 공중부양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응.
공중부양부터 한번 볼까요?
<laughs> 제가
네.
궁금해.
이거를 언제 적었는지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시간 멈추기 일단 잠깐 5초만 멈춰주세요.
한번 해볼까요? 시간 멈추기요.
시간 멈추기는 뭐예요?
네.
예! 네.
와. 나 내 방금 멈췄어.
그쵸? 저 잠깐 멈췄어요.
<laughs> 지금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죠? 시간 멈춘 동안?
잠깐 멈춰가지고 수염을 좀 만졌어요.
너 혼자 뭐 했어?
그렇군요. 만져보고 싶은 수염이긴 해요.
네.
순간이동 한번 보일 수 있나요?
순간이동이요?
예. 스튜디오 밖에 정도만.
옆방에. 시간을 멈추고 갔다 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시간을 멈추고 갔다 와요.
시작.
네, 하겠습니다.
그냥, 네.
시작.
예! 아.
아.
와, 빠르다.
오, 그렇군요. 채원 씨는 취미가 독서 후 비평문 쓰기와 다도 <laughs> 돼 있는데 이거 본인이 약간 있어 보이려고 써놓은 거 아니에요?
그런 적 있어?
좀 어렵게 좀 멋있게 써놓긴 한 것 같은데.
책 읽는 거 좋아하나요? 책 읽는 거?
본 적이 없어.
마지막으로 읽은 게 그 교과서에 나오는 책이었던 것 같은데.
팀킬?
다도 차 마시는 취미가 있나요?
네! 왜냐 아침마다 붓기 빼려고 녹차를 마셔서.
아, 그건 맞긴 해.
그걸 많이 틀린 건 아니에요, 그죠?
응.